송중기도 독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이휘재의 아내 문정원이 송중기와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십삼 일 문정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연히 딱 이라고 하기엔 너무 그 근처서 놀고 있었고요. 감사해요. 샵 엄마는 표정관리 너무 안되지 말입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사진 속 문정원은 서준이를 안고 송중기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다. 반면 서준이는 무표정으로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어 웃음을 자아냈다. 개그맨 이휘재의 아내 문정원이 정창욱 셰프와의 친분을 드러냈다. 문정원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친구 유일한 남사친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문정원은 정창욱의 어깨에 살짝 기댄 채 V자를 그리며 다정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정창욱과 문정원은 대학교 동기로 남다른 인연이 있음을 밝힌 바 있다. 두 사람의 환한 미소가 눈길을 끈다. 문정원은 십사 일 오후 영국 대사관에서 열린 뉴발란스 키즈 글로벌 코트 공식 런칭 행사에 참석했다. 당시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한 누리꾼이 뉴욕 유학생인 친구가 두 사람을 봤다더라라며 송중기와 송혜교가 꽁꽁 싸맨 채 손을 꼭 잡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실제 두 사람은 뉴욕의 소호 거리에서 쇼핑을 즐겼던 것으로 밝혀졌고 열애설이 확산되자 송혜교와 송중기의 소속사는 개인적인 이유로 방문했다가 지인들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한 것일 뿐이라고 소문을 일축했었다. 송중기 나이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송혜교 나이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서른아홉 살, 두 사람은 네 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결혼 전부터 송중기의 부모는 지인들과의 모임에서 종종 예비 며느리 송혜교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고 한다. 그 중에는 나이에 대한 언급도 있었다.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지인들에게 아들이 곧 결혼한다. 내가 옛날 사람이라 송혜교가 아들보다 나이가 많아 아쉽기는 하지만 아들이 좋다는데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지 않은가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한편 송중기 송혜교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결혼식을 올려 많은 팬들의 축하를 받았다. 송송 커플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진행됐다. 이로 인해 송중기 아버지가 두 사람 앞에서 주례 대신 축사를 전했는데 이때 한 말이 하객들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여기 오신 분들은 두 사람이 각별히 모신 분들이니 오늘 결혼하는 두 사람이 잘못하면 꾸짖어달라고 언급하며 오늘 대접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신랑 신부한테 사달라고 해라. 돈 많이 버는 친구들이다라고 덧붙이며 다소 엄숙할 수 있는 예식의 분위기를 편안하게 누그러뜨렸다. 한편 송중기는 법률대리인을 통해 지난 이십육 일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 팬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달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심경을 전했다. 당시 송중기 아버지는 여기 오신 분들은 두 사람이 각별히 모신 분들이니 오늘 결혼하는 두 사람이 잘못하면 꾸짖어달라고 언급하며 오늘 대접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신랑 신부한테 사달라고 해라. 돈 많이 버는 친구들이다라고 덧붙이며 다소 엄숙할 수 있는 예식의 분위기를 편안하게 누그러뜨렸다. 한편 송중기는 법률대리인을 통해 지난 이십육 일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 팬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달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심경을 전했다. 송중기의 어머니도 최근 서울 강남에서 가진 모임에서 아들과 송혜교가 사귄다. 엄마 입장에서 여러 가지를 따지다 보니 아들이 송혜교와 사귀는 것이 신경 쓰인다고 밝혔다. 매체는 이와 관련해 송혜교의 소속사에 확인 요청을 했으나 송혜교 측은 두 사람은 만난 적도 없는데 황당하다며 송중기 부모의 얘기이니 그쪽에 확인하라고 전했다. 송혜교 임신설 나이 많은데 괜춘.
인스타그램 속 송중기 나이 차이가 한눈에. 안녕하세요. 날씨가 서늘해졌어요. 오늘 인터넷 보다가 보니 송혜교 임신설이 나왔더라고요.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요즘 재미있는 뉴스거리가 없긴 했는데 완전 급관심. 송중기와 결혼 당시에 송혜교 나이 때문에 말들이 많았죠. 저도 송중기 팬이어서 짜증나고 속상했어요. 송중기 송혜교 나이 차이가 딱 네 살 차이. 하지만 중기군이 더 어려요. 키읔. 오늘 송혜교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니 정말 이쁘더라고요. 완전 짜증나요. 연예인들은 정말 관리도 잘하고 늙지도 않는 것 같아요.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많이 부럽. 이런 게 인생이죠. 다음에는 저도 좀 더 이쁘게 공주같이 태어났으면 유유. 결혼 후에 왜 임신 이야기가 안 나오나 궁금했어요. 슬슬 소식이 들려와야 하는데. 그래서 지금 송혜교 임신설도 나오는 것 같아요. 송중기 씨는 정말 지금 한창인 나이인데, 그리고 와이프가 저렇게 이쁜데 아무 일도 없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키읔. 송혜교 나이를 생각하면 낳을 거면 빨리 낳아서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요즘은 사십 대도 관리만 잘하면 이쁘니까 이십 대도 관리 못하면 피부 더럽잖아요.
인스타그램 보면서 정말 이쁘구나, 이래서 송중기가 넘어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다른 여자 연예인들도 많은데 임신설이 나오는 이유가 최근 뉴스를 보니 촬영한 사진에서 몸매가 많이 망가져 있었다고, 살이 많이 쪘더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임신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만으로 서른여섯 살. 그러니까 삼십팔인데 지금 낳아도 빠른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슈퍼스타 커플이다 보니 이런 것에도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송중기 송혜교 나이 차이 네 살이나 차이가 나서 아빠는 괜춘한데 엄마가 너무 나이가 많은 것도 아이들이 학교에서 놀리는 이유라고 하더라고. 저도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뭐 연예인이니까 일반 학교 다니진 않을 것 같지만 말이죠. 연예인 걱정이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다. 이런 말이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그냥 부럽기도 하고 그냥 많이 부러우니까 이런 글도 쓰는 것 같네요. 둘 꼭 닮은 아이가 궁금하기도 하고 말이죠. 저만 이런 게 궁금한 것은 아니죠. 얼른 아기가 태어나서 빨리 화목한 가정을 꾸리는 것이 보고 싶네요.